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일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장은 매매를 더욱더 간결하게 해야 되고 더욱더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것 정도는 이젠 다 아시죠? 매매를 압축해서 간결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도출된 종목들 주석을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케이씨와 제이엔티씨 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리기판 관련주죠. 에스케이씨는 시간에 삼 점 사 퍼센트, 그리고 제이엔티씨는 시간에 삼 점 일 퍼센트입니다. 둘 다 삼 퍼센트짜리입니다. 그런데 지금 에스케이씨는 말고 필옵틱스가 좀 시간에 오 퍼센트 좀 위로 올라가 있거든요. 근데 필옵틱스를 하셔도 보셔도 좋습니다. 이 하나만. 하지만 어, 다른 걸 보실 분들은 에스케이씨와 제이엔티씨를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음, 필옵틱스가 좀 엉덩이가 무겁죠. 어, 좀 그런 게 좀 단점입니다. 그래서 필옵틱스, SKC, 제이엔티씨 이런 게 좀 봐주시고, 제이엔티씨는 기술적, 기술적으로도 한 번쯤은 봐야 될 자리니까 봐주시기 좋을 것 같고, 내일 한번 봅시다. 어떻게 움직이는지. 레뷰 코퍼레이션과 청담 글로벌입니다. 틱톡에 관련 이슈 관련주죠. 청담 글로벌 같은 경우는 어제 나갔던 오늘 종목이었는데 그 모습은 나쁘지 않았네요. 그죠? 오늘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시가가 영 점 팔 퍼센트니까 청담 글로벌 하신 분들은 오늘 좋은 수익을 올렸겠네요. 음, 레뷰 코퍼레이션과 같이 한번 더 봅시다. 레뷰가 끌어줘야 됩니다. 시간에 사 퍼센트를 올려놨기 때문에 만 사천 원을 자기들이 맞춰 놓았으니까 우리도 이 가격만 가지고 대응을 합시다. 레뷰가 안 끌어주면 청담도 가지는 못할 겁니다. 내일 한번 같이 보죠. 근데 이것은 지금의 예측이지 내일 당장 예를 들면 모비데이즈가 치고 올라간다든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같이 묶어 놔야 됩니다. 모비데이즈 같이. 한화엔진과 한화오션은 어제 나왔던 오늘 종목이기도 한데 모습은 나쁘지 않았던 것 같네요. 뭐 한 번 더 보죠. 뭐 더 본다고 나쁜 건 없으니까. 한화엔진이 오늘 구 점 팔 퍼센트로 마쳤군요. 시간 일 퍼센트니까 보합 기준가 잡고 없으신 분들은 고를 부르시고 보유하신 분들은 지켜보죠. 한화오션은 육 점 팔 퍼센트 올랐군요. 내일 같이 한번 더 봅시다. 전체적으로. 대명 소노시즌과 예림당은 또 뭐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음, 봅시다. 오늘 조금 반짝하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대명 소노시즌 일 점 오 퍼센트, 예림당도 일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음, 어느 것이 움직이는지는 뭐 상관은 없어요. 더불어서 티웨이 홀딩스 같은 종목도 같이 붙여놓고, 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일단 대명소노와 예림당은 시가 진입한 데는 어려움 없, 없을 것 같네요.
드림시큐리티는 이래저래 양자 쪽, 뭐 얽히는 쪽이 좀 많습니다. 양자본 시가가 좀 높은 것이 단점이네요. 삼천칠백칠십오, 육 퍼센트대에 지금 시간에 잡혀져 있는데 요즘 기관들이 그래 조금씩은 사 모았네요. 보니까. 음, 우리는 삼천팔백 원 이 단가 남은 가지고 한번 대응을 해봅시다. 시가가 중요합니다. 삼천칠백 원 하나 더 트랙을 잡읍시다. 상단 트랙은 삼천팔백 원, 하단 트랙은 삼천칠백 원으로 잡읍시다. 삼천칠백 원이면 한 사 퍼센트대 정도 되겠네요. 이렇게 잡아야 두 가지 트랙을 가지고 사 퍼센트대와 육 퍼센트대 마지막 호가 그렇게 놓고 한번 봅시다. 에스바이오메딕스, 음, 기술주적으로도 봐줄 수 있는 자리는 맞는데 아직은 거래량이 없다는 큰 장점, 단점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물량을 많이 실어서 낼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아침에 이렇게 꼬리를 길게 달아주는 스틸이 있으니까 아침에 시가 이렇게 사 점 오 퍼센트를 잡혀놓은 걸 너무 믿지 마시고 조금, 음, 매수를 조금 한 박자 늦게, 늦게 한번 해보십시오. 뭐 나름대로 뭐, 어, 제이피모건에서 뭐 호재가 있다, 뭐 전법이 가능하다, 뭐 이렇게 나오지만은 그것은 그들의 이야기고 조금 확인을 하시면서 하시고 꼬리가, 꼬리를 잡지 마시고 밀렸다가 올라올 때도 이만 사천을 회복할 때 들어간다든지, 그리고 만약 위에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이만 사천을 깰 때는 나와야 됩니다. 미련 없이. 대동과 대동기어. 대동이 사 퍼센트를 올려놓았어요. 음, 일조 원, 어, 일조 원 정도를 뭐 꼽았다, 뭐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음, 뭐 나쁜 소리는 아니죠. 대동기어하고 같이 잘 봅시다. 시간에 사 퍼센트 올려 있으니까 아침에 시가 사 퍼센트 잡히면 사 퍼센트 안에서만 진입과 청산을 한다. 이거는 프로 매매로 하셔야 됩니다. 더 붙여서 대동기어도 옆에 고, 아, 붙여 놓으세요. 대동이 모습이 좋으면 대동기어도 같이 본다는 전략. 이미지스와 샤페론 한번 봅시다. 이미지스도 한때 참 잘 나갔던 친구인데 시간이 이 퍼센트. 음. 내일은 우리도 삼천구백 원 정도 단가를 잡고 보면 되겠네요. 오늘 좀 올라갔다가 내려왔잖아요. 자, 그래 놓고 시간에 이 퍼센트 올렸으니까 내일 또 한 번 더 해보겠다는 소리인데, 이제는 상승을 하면 홀딩을 해야 됩니다. 이런 스타일의 종목은. 그래서 믿지 마시고, 얘나 한화오션, 한화엔진 상승하면 홀딩 해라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런 거와 비슷한 거니까요. 샤페론은 한번 봅시다. 샤페론은 눌림을 주는 종목이라 어, 한 번쯤은 어, 도전을 해야 될지. 오늘 구 퍼센트 정도 빠졌거든요. 어, 시간에서는 보합이네요.
좋습니다. 어, 최대한 사천 원을 깰 때는 도망을 나와야 됩니다. 사천 원을 깰 때는 아침에 시가가 높지 않을 거예요. 오늘 하락한 영향이 있어서 내일 아마 약간 꼬리 달릴 수가 있습니다. 사천 원을 살짝 깨더라도 사천 회복한 지점은 들어간다. 이런 식으로 한번 봐주시죠. 대주전자재료. 음, 오랜만이네요. 대주는. 음, 이틀 동안 양봉이 이제 크게 두 개가 나왔는데, 어, 오늘 칠 퍼센트 정도 올랐군요. 음, 기관과 외국인 쌍끌이가 조금 큰 힘이 될 것 같네요. 아침 시가 진입은 별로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어, 어렵지 않을 거니까. 어, 색깔이 바, 바뀌면 도망 나와야 된다는 거, 그거 하나만 지켜주면 돼요. 이런 거는 그렇게 고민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음봉이 살짝 아침에는, 아침에는 땡 하고 나면 좀 시, 시끄럽거든요. 그때는 음봉이 비칠 수 있겠지만 일단 음봉이 비칠 때는 도망을 나온다. 진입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 보시죠. 살아나면 이런 것도 한번 고어로 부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두 놈은 문제 안 돼요. 좀 이따 보고 수젠텍과 유투바이오 바이러스 관련주도 봅시다. 수젠텍은 기술주 쪽으로도 한 번쯤은 이 자리에서 한 번쯤은 들어가야 될 자리니까 어, 내일은 밑에 꼬리를 잡지 마시고 여기 팔천 원을 회복할 때 팔천 원을 회복할 때 그것을 기준점을 잡습니다. 그 밑에는 손, 손대면 안 됩니다. 유투바이오 시간에 일 점 팔 퍼센트 올려나왔는데요. 음, 이놈도 한 번쯤은 봐줘야 될 자리죠. 요즘엔 이놈이 좀 많이 관심을 받죠. K바이오하고 도약 기준가 잡고 아침에 좀 대응을 해줍니다. 그리고 베노티엔엘과 일월, 일월 같은 경우에는 일월은 오늘 상장 유지 결정 났다가 이제 꼭 꾸라졌는데, 음, 시간에 상한가, 하한가 이 물량이 이만 삼천 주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내일 한번 전체적으로 보면 뭐 최저가겠죠. 어, 이렇게 가장 최저가인데 기술주로 한번 봅시다. 뭐 재료가 좋고 뭐 회사가 좋고 이런 걸 뭐 그런 건 놔두고 기술주로 한번 봅시다. 아침에 어, 시가가 얼마 잡힐지 모르겠습니다만 시가에서 어, 밀어주고 시가 회복하는 시점, 이 시점만 딱 노리도록 합니다. 시가 회복을 못하면 손대지 않습니다. 베노티앤알 오늘 이십팔 퍼센트를 빠져갖고 한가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간에서는 한가로 또 들어가 있거든요. 이놈도 베노티엔엘과 똑같은 요령으로 내일 대응하도록 합니다. 음, 내일은 목요일이니까 최대한 매매 조심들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종목이 많이 있다고 해서 다 돈 되는 거 아닙니다. 오로지 돈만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빨간 거 보이면 달겨들면 되겠지만, 공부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각자의 하나의 종목을 자기가 공부하는 종목들을 진입을 해가지고 청산을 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하면서 테마주도 배우고 뭐 수급주도 배우고 뭐 기술주도 배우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세월이 흘러가면 자기도 모르게 훨씬 시장을 바라보는 눈이 좋아져 있을 겁니다. 후반부는 사무팀들 매매 현황 올려놓을 테니까 바쁘신 분들은 여기까지만 보시길 바랍니다. 트레이딩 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 일월 십오일 수요일이었습니다. 오늘은 어, 우리 국내 정치사 중에서 좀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한데요. 앞으로 이 날이 어떤 식으로 기억이 될지는 후대가 좀 결정을 해주겠죠. 자, 어, 조금 해결이 되는 기미는 보이는데 지수는 도로 마이너스로 빠졌습니다. 이 점이 앞으로 시장에 어떤 점을 시사를 해주는지는 앞으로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증시도 어, 역시나 어, 이런 흐름에 따라서 굉장히 혼조스러웠는데요. 오늘 우리가 했던 매매들 간략하게 돌아보면서 또 배울 점 배우고 그리고 수정 보완할 점은 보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 중에서 어, 가장 발군의 모습을 보인 종목들이 한 두 종목 정도 있었죠. 어, 우리들은 처음에 정치 테마주를 오늘 방향을 좀 잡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일찍은 오리엔트 바이오를 좀 어, 진행을 시켰지만 큰 수익은 주지는 못했죠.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밖에 주지를 못했고 등락이 심했습니다. 오리엔트 쪽은. 즉 이재명 관련주들은 오늘은 전체적으로 힘을 못 쓰겠다는 것을 그때 이미 아침에 한번 도전을 해봄으로써 파악이 된 거죠. 그래함으로써 우리가 다시 방향을 바꾼 것이 홍준표 관련주로 먼저 방향을 바꿔버렸죠. 그 판단을 일찍 한 것이 어, 오늘 잘했지 싶습니다. 방향을 그쪽으로 빨리 바꾼 것이 좋았다라고 봐요. 오늘 땡 아홉 시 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죠. 여기죠. 우리가 천오백 원 기준가로 잡았습니다. 천오백 원이면 음, 사 점 칠 퍼센트네요. 그죠? 예. 여기로 우리가 기존 타점을 이렇게 잡았죠. 살짝 눌러주는 이 지점. 그래서 상가까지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파인테크닉스에서 우리가 좀 매매를 하면서 제가 사실은 아침에 휴맥스 홀딩스를 볼 것인가 파인테크닉스를 볼 것인가 라고 이제 이렇게 여기서 제 나름대로 좀 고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약간 고민을 할 때 휴맥스는 아침에 살짝 파동을 줘버렸죠. 이렇게. 예, 파동을 휴맥스는 좀 줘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휴맥스는 그렇게 높게 가지는 않아요. 십구 퍼센트 정도밖에 못 갔는데, 음, 그런 거에 비해서는 휴맥스는 상한가를 갈 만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 똑같은 재료를 가진 종목이라도 기술주적인 모습을 갖춘 종목하고 기술주적인 모습을 갖추지 않은 종목이 두 개가 상승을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 것은 지금 파인테크닉스와 휴맥스홀딩스를 보면서 여실히 나타나는 거죠. 휴맥스는 기술주적인 위치는 갖추지 못했어요. 이슈로 그냥 올라간 거지만은 파인은 기술주 위치까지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오늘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욱 강력하게 들어갈 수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파인을 일단은 먼저 공략을 했죠. 그래서 결, 결과론적으로서는 뭐 잘 공략을 했다고 싶어요. 향후에도 만약 비슷한 재료의 종목이 두 개가 있다면 어떤 종목을 볼까 하고 좀 갈등이 심할 때는 그 종목이 기술주적인 위치에 있는지 아닌지를 재료 다음에 보면서 결정을 하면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파인테크닉스는 오늘 뭐 깔끔했습니다. 수익은 지금 이십사 퍼센트 정도 안고 수익을 이제 보유하고 있으니까 물론 오래 갈 그런 종목들은 아니에요. 정치 테마주들은. 하지만 오늘 시장이 상당히 혼조했지 않았습니까? 뭐 상당히 뭐 어제 뭐 시간에 상한가 같은 애들은 뭐 전부 다, 다 죽을 쓰고 있는 상황이었고 시장의 방향성이 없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파인테크닉스는 오늘 정치 테마주 중에서는 어, 상당히 어, 좋은 흐름을 주었고, 더불어서 어, 휴맥스홀딩스도 그냥 반값 정도 수익을 챙기는, 중간에서 한번 들어갔죠. 중간에서 들어가서 한 반값 정도 챙기는 수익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오늘 정치 테마주는 일단은 뭐 두 종목 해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왔지 않나. 삼십, 오리엔트까지 한 삼십, 한 오 퍼센트 정도 나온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파인, 휴맥스, 오리엔트 바이오 막 이렇게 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상한가를 보유를 하고 넘어가고 있으니까 어, 마음은 좀 편한 것 같고, 내일 흐름 보면서 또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첨단소재도 오늘 가장 큰 데이 수익을 준 것 같아요. 전일에 상한가 종목을 보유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은 전부 다 데이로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한국첨단소재는 오늘 시가를 제법 띄었잖아요. 칠 퍼센트 정도, 칠 점 사 퍼센트를 시가를 띄었습니다. 음, 띄웠는데 어, 전일에 양자 쪽, 미증시 쪽에서 양자 쪽 흐름이 좋았기 때문에 아침에 관심을 많이 받았어요. 더군다나 전일에 한가까지 간 종목이라 더욱더 관심을 많이 받았죠. 하지만 아침에 출발을 땡 했을 때는 그렇게 모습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첨단에다 또 승부를 걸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한번 올라갔다가 눌려주는 이 지점을 다시 시가 지점을 다시 우리 포인트로 잡았죠. 사천팔백 원을.
첫 번째 파동에서 벌써 십일 퍼센트 정도 수익을 줍니다. 그러다 또 쭈루루루 내려왔죠. 어, 내려왔는데 우리는 다시 또, 또 이 차 공략을 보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또 다시 상가를 가는 거죠. 뭐 여기서 십 퍼센트 정도 먹고 또 여기서는 또 이십 퍼센트 정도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또 상가를 보유 중이죠. 그러면 이 종목 하나에 오늘 뭐 상가 수익이 나왔다는 소리죠. 한국첨단은 우리가 여기 이 매매를 하면서도 상당히 큰 수익을 지금 올렸던 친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애착이 좀 많이 가는 친구이기도 하죠. 음, 전일에도 뭐 수익을 좀 주고도 했습니다만은, 그래서 한국첨단소재 오늘 뭐 상당히 뭐 깔-, 이, 이 종목도 보면 참 깔끔했죠. 포인트가 정확한 포인트에서 한번 주고 아침에 여기 아홉 시 삼십 분이니까 아홉 시 삼십 분이니까 어, 아홉 시 한 십 분, 십오 분밖에 안 됐거든요. 깔끔하게 한번 주고 이 차도 또 깔끔하게 주고 그 자리까지 다시 또 상승, 이런 패턴이 상당히 좋았죠. 그래서 한국첨단은 우리하고 참 궁합이 잘 맞는 친구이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더불어서 또 우리가 늘 하던 거 있지 않습니까? 어제도 히스토리에 올렸습니다마는 우리가 삼신할맹과 짝짓기 매매를 참 좋아하니까 바이로그 디바이스를 우리는 계속적으로 어, 봤지 않습니까? 한국첨단이 움직이고 있을 때 바이로그 디바이스도 우리가 같이 봤습니다. 기준가는 육백오십 원을 보았죠. 근데 처음에 파동을 좀 주려고 했죠. 따라가려고 했습니다만은 바이오로그 디바이스가 좀 올라가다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주고 이제 내려오는, 내려와 버렸잖아요. 그게 같이 따라 내려온 거죠. 자, 그런데 바이로그 디바이스 한국첨단은 그 뒤에 눌림을 주고 바로 급락, 급등을 했지만은 바이로그 디바이스는 좀 잠잠했죠. 하지만 나중에 살살살 끼어오르면서 다시 육백오십 원을 돌파를 하게 됩니다. 음, 우리 타점을 돌파할 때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거, 이런 것을 놓치면 안 되는 거죠. 더군다나 한국첨단이 상가까지 들어갔는데 말이죠. 오늘 여기서는 뭐 큰 수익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안 나왔습니다. 요 두 번째가 수익이 참 좋았죠. 오늘 육백오십 원에 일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음, 누구나 가능한 아주 높은 것도 아니거든요. 오늘 고가가 이십오 점 육 퍼센트예요. 이십삼 퍼센트 이상은, 어, 이십이 퍼센트 이상 수익은 나온 구간이었죠. 그래서, 음, 오늘, 어, 바이오로그 디바이스도 참 수익이 좋았지만은 특히, 어, 한국첨단 같은 것, 이런 종목들은 정말 오늘 포인트가 참 좋았고, 포인트가 좋았고 마무리를 잘 지어준 이런 스타일. 제가 매매하면서 여러분들 방송에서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행하는 종목이 어떠, 어떠한 종목이 세 종목이 있다고 하면 그 중에서 같은 재료고 차트도 비슷하고 그렇다면 어떤 종목을 먼저 봐야 될까 하면 제가 항시 우선적으로 말씀드린 게 먼저 끼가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된다.
그것이 뭐냐? 상한가를 칠 줄 아느냐, 상한가를 못 치느냐를 먼저 봐야 된다고 했죠. 끼가 있느냐 없느냐. 그냥 우리는 몇 프로 먹고 나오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상한가까지 연결시켜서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을 봐야 된다. 그래서 근데 똑같이 상한가가 다 상한가를 다 치는 종목이다. 세 종목 다. 그러면 판단이 좀 어렵겠죠. 그때는 시간을 봐야 되죠. 요 근래에 상승을 했느냐, 옛날에 상승을 했느냐. 근래에 가까울수록 더 사람들의 길에, 어, 기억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까운 쪽에, 어, 등락이 심했던 종목한테 관심을 줘야 되죠. 그런 미세한 차이들이 하나의 차트나 재료나 이런 걸 보면서 많은 판단을 하게 돼요. 근데 그걸 빨리 순간적으로 또 해야 된단 말이죠. 빨리 훑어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은 종목들을 다뤄보면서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체감을 하면서 느끼면서 배우는 공부는, 이런 실전 공부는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국첨단소재와 그리고 바이로고 디바이스, 우리가 어제, 어, 어제 매매도 다른 종목이었지만은 짝짓기 매매 굉장히 잘했잖아요. 오늘도 상당히 좋은 수익을 두 개 다 준 것 같아요. 하나는 삼십 퍼센트, 하나는 이십 퍼센트 이상 줬으니까 이 두 종목만 해도 오십 퍼센트 나왔으니까 상당히 좋은 수익이죠. 오늘 첨단과 바이로고 디바이스 상당히 좋았습니다. 음, 오늘 특징주로는 일월 지엠엘이 있었죠. 음, 그리고 엠디에스 테크 같은 종목이 있었는데, 내심 이 종목은 아침에 급락을 하길래 오늘 좀 기대감이 있었어요. 급등을 했다면 모르겠는데 급락을 했기 때문에 오늘 참, 어, 조금 기대감이 있었단 말이에요. 더구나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정도 빠져가지고 시가가 잡혀서 이렇게 내려오는 스타일이라 상당히 기대감이 있었는데, 아, 그 기대감만큼은 되지는 못했었어요. 물론 뭐 수익은 우리가 두 번 정도 공략을 해서 한번 팔 퍼센트, 뭐 한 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만은, 우리가 다뤘던 급등주 스타일의, 어, 종목으로 보면 뭐 결코 큰 수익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거는 오늘은 좀 제 개인적으로는 일월은 좀 아쉬웠다라고 좀 표현하고 싶습니다. 오늘 디에스단석 같은 경우에는 오늘 조금 더 주고 들어갔죠. 우리 삼만 사천 원 기준가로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 어, 조금 뭐 기대감에 보다는 뭐 조금 못 미쳤지만은 그래도 뭐 다른 종목을 진행하는 데서 기세수식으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뭐 나쁜 수익은 아니었습니다. 뭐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첫 번째 공략이 주었고, 뭐 두 번째도 한 삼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주었죠. 그래서 뭐 한 종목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챙기면 충분한 밥값은 되지 않습니까? 어, 되는데 된 좀 제 마음 같아서는 오늘 단석이 마침 바닥에 있는 이 친구라, 어, 바닥이라보다 한번 눌림을 주고 있는 자리라 한번 상승을 해주면 좋지 않겠나, 뭐 개인적으로 좀 그런 욕심이 있었는데 제 욕심만큼은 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뭐 별 시럽게 시장이 함께 없는 시장에서 아침장에 승부를 볼 만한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다 좀, 음, 시장에 다 좀 이런 뭐 코오롱 모빌리티 같은 이런 애들도 다 오후장에 다 뛰어오르고 막 이랬었대요. 보면 이게 열두 시 반, 아, 두 시 반 이런 시점에서 막, 음, 상승을 이제 키워준 거예요. 사람들이. 앞에는 아무것도 없었죠. 여기. 음, 두 시 넘어서 이제 상승을 키워서 이제 이렇게 그, 들어가고 그랬는데, 우리는 오전장에 매매하지 않습니까? 근데 오전장에 상당히 시장이 어지러웠거든요. 그런 와중에서도 뭐 십 퍼센트짜리 수익은 감사한 거죠. 그 단석도 오늘, 아, 감사하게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던 종목은 딱 한 종목이 있어요. 음, 딱 한 종목이 있는데 그 종목이 알티캐스트였죠. 알티캐스트. 아침에 이게 하한가로 들어갔단 말이에요. 하한가로. 바로 급락을 해가지고. 음, 음, 베노 티엔알하고 티엔알도 거의 하한가로 들어갔는데, 그래서 이 종목은 하한가로 들어간 내용은 뭐 보면, 어, 뉴스가 좀 안 좋은 소리가 나오고, 뭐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나 줄줄 샌다 뭐 이런 소리가 이제 자꾸 뉴스가 나오니까 거기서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한가 물량도 제법 많았습니다. 거래량 대비해서는. 그런데 제가 이걸 말로 해주고 갈까 말까 하다가 오전장 마칠 때 지금 여기 한 시네요. 한 시쯤이네. 우리 열한 시 되면 마치지 않습니까? 열한 시, 열한 시 십 분 돼서. 혹시나 알티캐스트가 풀어지면, 왜냐면 파인이 흐름이 좋게 가고 있었잖아요. 그죠? 잘 죽지가 않고 위에서 잘 놀다가 결국 상한가 들어갔잖아요. 잘 놀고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 열한 시까지 해도. 어. 그래서 음, 혹시나, 어, 혹시나 알티가 풀어지면, 이것도 홍준표 관련주란 말이에요. 혹시나 풀어지면 한 좀 봐, 봐주세요라고 말을 한마디 해주고 갈 걸. 그러지를 못한 게 오늘 제가 차마 아쉬웠다라고 좀 생각해요. 오늘 뭐 들어갔으면 삼십 퍼센트 수익은 또, 또 챙기는 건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좀 제일 좀 아쉬웠던 종목은 아, 알티캐스트 말을 좀 해주고 갈 걸 하는 그런 좀 아쉬움이 많았던 오늘 하루였습니다. 상한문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을 하실 분들은 아래 보시면 어느 동영상 아래라도 보면 채널 멤버십 가입이 있습니다. 여기에 가이드를 같이 올려 놓았으니까 참조하셔서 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십오일날 매매 현황은 대충 이런 식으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어, 뭐 다른 때에 비해서는 크게 뭐 큰 수익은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어, 나온 것 같지는 않은데, 어, 수익보다는 오늘은 내용이, 어, 나쁘지 않았다고 봅니다. 음, 물론 오장에 뭐 하루 종일 달라붙어서 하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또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런 것은 별로 좋지 않다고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어, 오장은 오장대로 넘어주시고 항시 오전장에 매매를 마무리 짓는 걸 항시 추구를 하십시오. 어, 최대한 빠르게 매매를 마무리 짓는 것이 그나마 이 시장에서 호흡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작은 요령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사실 큰 그림은 대부분 다 이렇게 오전장에 다 이렇게 그림이 나타나거든요. 음, 더 먹느냐 적게 먹느냐 그 차이일 뿐이지 그림은 오전장에 다 나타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후장에 새로운 종목을 뭐 달라붙어서 한다 뭐 그런 것은 아주 지극히 그렇게 많지 않은 사례이기 때문에 또 많이 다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하지 마시고 될 수 있으면 오전장에 매매를 마무리하는 습관을 꼭 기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상종목 두 종목을 일단 수익을 안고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두 종목 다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합시다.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